내 집 마련의 꿈, 이제 현실이 됩니다. 저금리의 주택금융공사 디딤돌대출로 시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정부가 지원하는 3%대 고정금리로 부담 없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금리 걱정 없이 안정적인 대출로 꿈꾸던 나만의 공간을 손에 넣을 수 있는 지금, 잔여 세대 가격까지 인하되었기에 이보다 좋은 기회는 없습니다. 지금 바로 상담 전화주세요. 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신, 공인중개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정원주택 이주창 팀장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소사본동에 위치한 한개동 5층 8세대의 신축 빌라입니다. 서해선 소새울역에서 도보 3분 거리로 역세권을 자랑하며 버스 정류장이 도보 1분 거리에 있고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시흥 IC도 인접하여 부천 및 서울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역세권이지만 조용한 주택가에 자리 잡고 있어 도심의 번잡함을 벗어나 평온하고 안락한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소사초등학교는 도보 3분 거리에 있으며 중학교, 고등학교와 부천시립도서관도 인접하여 학령기 자녀가 있는 고객님께 추천하는 매물입니다. 소새울공원과 소사대공원이 인접하여 산책이나 운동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한신시장과 홈플러스, 소사구청이 가까워 생활 편의시설 이용도 매우 편리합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으로 계약자 모두에게 이사비 지원과 입주 청소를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분이 계약하시면 특별한 혜택도 드리니 구독 후 무료 투어를 신청해주세요. 신축 분양의 경우 고객님께 어떤 수수료도 받지 않습니다. 지식인에서 이주창 팀장을 검색하세요. 신축 분양에 대한 궁금증이 해소됩니다. 믿을 수 있는 공인중개사와 계약하셔야 안전한 입주가 가능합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분양 사무실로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베란다 구조입니다. 현관에는 넓은 신발장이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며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 외출 시 편리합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단열과 소음 차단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LED 조명으로 시공된 거실은 에너지 절감 효과는 물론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 천장에 기본 설치되어 있어 여름철 더위를 걱정할 필요 없이 시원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설계되어 조리 공간과 수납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으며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고 환기창이 있어 요리 시 발생하는 냄새나 습기를 빠르게 배출할 수 있습니다. 안방은 넉넉한 크기로 설계되었고 특히 전용 욕실이 포함되어 있어 출퇴근 시간에도 지인들이 왔을 때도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여름에도 쾌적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중간 방과 작은 방 역시 성인이 충분히 생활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작은 방에는 베란다가 있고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해도 여유가 있어 추가로 수납 공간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자재 시공으로 환경에 민감한 분들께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며 내진 설계와 층간 소음 방지제 시공으로 안전하고 조용한 주거 환경을 보장합니다. 주차는 자주식으로 100% 이상 가능하며 최신 엘리베이터와 보안, CCTV, 방범문이 설치되어 있어 안전합니다. 실입주금은 생애 최초의 경우 담보대출만으로 6천만원부터 가능합니다. 특히 저금리로 이용할 수 있는 주택금융공사의 디딤돌대출이 가능합니다. 추가 신용대출도 가능하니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걱정 마세요. 무료 투어 신청하세요. 편하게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계약을 하지 않으셔도 어떤 비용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주말, 공휴일에도 정상 근무 중이며 상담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010-3911-7275입니다.